들고 나 존나 베고 있는 거야.
아.
여기 카고팔 있다. 자, 여기서 정호진으로 삼행시 가장 잘 짓는 분한테 카고팔 드리겠습니다.
저기요.
정.
정.
십이 게이지, 십이 게이지 주고.
정호진은
네. 오. 뭐야.
어, 뭐야?
호 뒤져 불었네. <laughs> 뒤져냥.
어디서 쏘는 거야?
진짜 뒤졌네? 정호진.
적 어딨어?
아, 나, 나, 나 방금 레드도트로 맞추 맞았어. 배율 좀 줘.
혹시 저기 종민이야?
아.
어, 진짜 저기 종민이었네?
<laughs> 오지마, 오지마.
자, 자, 조용히.
나 싫어, 나 싫어.
자,
나, 나 무서워. 나 씨발.
조민, 조민.
자, 사배율로 삼행시.
아니, 씨. 엠이십사. 엠이십사 줄게. 살려줘. 살려줘.
이 병신.
오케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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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줄게요. 살려주세요.
집에 처자식이 있습니다.
잠깐만. 잠깐만. 장, 장전 잘 되나? 어, 장전.
기분 탓이냐?
아, 수카 블랴 니니 나히?
어.
넌 뭔데? 내가 할게 그럼.
W, W 타이거 공팔.
왜 이렇게 귀여워? 닉네임도 귀엽네.
뭐야, 내 시체 누가 가네?
헤헤.
니네 안 죽었어?
헤헤.
<laughs>
음. 으흠. <laughs>
이게 테이라고?
어, 그거 썼다.
야, 옥상에, 옥상에 사람 개 많아.
야, 그거 썼어.
아, 진짜? 죽였어?
<laughs>
죽이면 돼.
아, 존나 웃겨. <laughs>
아, 섹스.
생새야.
섹스.
야, 나보다 빨라.
우리 일 층에는
얘 패.
야, 야, 야.
이 새끼 패. 아, 미친놈아. <laughs> 야! <laughs> 어.
섹스.
아! 소음기로 조사버리겠어. 너 뚝배기 입었어? 아, 그냥 궁금해. 아! 패션 궁금해. 아이, 씨발로. 아!
뭐라고, 종민아?
<laughs>
<laughs> 종민, 템 내놔. 뚝배기 내놔, 뚝배기.
죄송합니다. 아!
X.
둘, 잡으러 가자.
나 총이 없어.
나 있어.
아직도 없어.
나 있어. 내가 잡으러 갈게.
아직도 없어. 아직도 없어.
잇몸이 형 내렸다.
총이 하나도 없어.
어디야, 이.
나 슈루탄 있는데.
어, 뭐야?
나 걷다 슈루탄 감.
좆됐, 좆됐다. 아, 아, 씨.
<laughs>
X.
한번 해봐.
뭐야, 이 새끼.
X.
오! 오. 다운.
여기 이백사십.
작은 건물 뒤. 다운, 다운.
술탄, 술탄.
다운, 다운.
나 안 보임.
깜, 깜짝. 다운, 다운.
나이스.
Nice!
아, 좋아. 몇 킬이냐, 너?
십사 kill. 어우, 시끄러. 타이완 number one. 타이완 number one. 타이완 number one. <laughs> 들었어?
<laughs>
한 골은 참, 참.